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삼백팔십 장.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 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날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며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주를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내소서. 아멘. 에스라 팔 장 이십삼 절입니다. 에스라 팔 장 이십삼 절 다같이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답하심을 입었느니라. 아멘. 제이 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에스라 일 장에서 고레스의 칙령이 있고 일 차로 스룹바벨과 사만여 명의 사람들이 귀국을 했습니다. 포로에서 돌아왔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 에스라 팔 장에는 제이 차 귀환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이번에는 유대인 중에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성전을 짓고 또한 성전에서 예배하는 일에 참여할 사람들을 모아서 다시 가라, 에스라에게 명령을 합니다. 에스라가 제사장들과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모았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에스라에게 편의를 봐주겠다 말합니다. 너는 사람을 모아서 가라. 그러면 호위병을 붙여주겠다. 사실은 지난번에도 잠깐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수요예배 때 말씀드렸나, 수요예배 때 말씀드렸나, 거기서 예루살렘까지 가는 길이 만만치 않은 길이에요. 먼 길인데 이게 중간에 도적떼를 만나면 오, 예루살렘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전에 금은 보물을 가지고 간다 소문이 날 거 아니에요? 도적떼라도 나타나서 군대를 이끌고 이방 민족들이 쳐들어오면 물론 페르시아가 무서워서 그렇게 쉽게 가진 못하겠으나 모르죠. 성전의 보물들을 가지고 가는데 그때는 그래도 한 사만여 명 되니까 그나마 뭐 오면 싸우지 뭐 하는 마음이 있을지 몰라요. 이 차 귀환 때는 좀 적은 사람이 가게 됐어요. 아닥사스다 왕이 내가 호위병을 붙여주겠다 그럴 때에 에스라가 큰 소리를 쳤어요. 뭐라고 큰 소리 쳤냐면, 아닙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큰 소리를 쳤어. 근데 이렇게 사람들을 모아놓고 떠나려고 하니까 에스라가 걱정이 돼요. 그래서 아하와 강가에다가 사람들, 떠날 사람들을 모아놓고 금식하며 기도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에스라도 기도합니다. 우리가 이제 이 길을 떠날 텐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답하심을 입었느니라. 에스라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길을 떠나게 된 것입니다. 아까 우리가 찬송할 때에 그런 가사가 있었죠. 세상 살아갈 때에 나를 인도하소서. 사실은 세상살이가 지뢰밭이, 오해, 파도가 있어. 그 길을 사실은 우리가 혼자 가지. 물론 주변의 사람들이 도와주지만 결국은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에 느끼는 아픔은 뭐냐? 나는 혼자입니다. 인생길이 그럴 때가 많아요. 남편도 있고 자식들도 있고 다 있는 것 같지만 어느 순간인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하나님 안 계시면 나는 혼자입니다. 하나님 아니시면 나는 이 길 가기가 두렵습니다. 하나님 지켜주십시오. 날마다 날마다 내가 주를 찬송하며 주와 동행하고 싶습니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예전에 개척할 때 그 찬송 부르면서 이겨냈다고 그랬잖아요. 오신실하신 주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이게 참 그 찬송 부르면서 위로받지 않았으면 못 이겨냈어요. 하나님께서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하는 이 말씀이 내게 다가와 주지 않으면, 않으면 참 견디기 힘든 때가 많았어요. 목사도 그렇다고 우리 집사람한테 내가 힘들어 죽겠어 뭐 이렇게 하면서 할 수는 없잖아. 아닌 척하고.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 나는 혼자입니다. 내가 외롭습니다. 괴롭습니다. 이 일 끝까지 감당할지 겁이 납니다. 이럴 때가 있죠. 하나님께 그런 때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옵소서. 나를 지켜주옵소서. 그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우리도 때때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십니다. 우리에게 응답하십니다. 먼 길, 험한 길이지만 내가 너와 함께 가겠다 말씀해 주십니다. 그 말씀 믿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떠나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길 천성을 향해서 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따라 모이고 함께 금식하고 기도하며 어려운 때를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님, 성전을 회복하는 이 길 우리가 가게 하여 주옵소서. 샘터교회 회복하는 길 우리가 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 내 사업, 우리 자녀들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길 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감격적인 길을 떠난 그 사람들처럼 우리도 감격적으로 그 길을 떠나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에스라 시대에도 지금도 여전히 변함이 없으시고 우리도 에스라처럼 여전히 기도하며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귀하고 아름다운 삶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동행하시고 흩어져 있는 우리 샘터교회 모든 권속들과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응답하심과 붙잡아 주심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의 주님, 이 새벽 동터오는 시간 우리의 오늘 하루 길을 출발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출발합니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지 않으시면 오늘 하루도 우리 마음대로 살 수가 없고 우리의 힘만으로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떠오르는 태양처럼 주님, 우리의 길을 비춰주시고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옵소서. 매일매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새로운 힘을 얻으며 먼 길 떠나는 에스라와 그 동료들처럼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받으며 믿으며 우리의 길 떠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천성을 향해 감격적으로 떠나는 인생 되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